네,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계속 이어서 플랑탱의 다국어 성경 그리고 당시 인쇄물이 어떤 모습이었는지 짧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몇 가지 성경책 이야기를 했어요. 구텐베르크가 인쇄한 최초의 성경책 42행 성경도 말씀을 드렸고 루터 성경, 독일어 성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이번에 등장하는 것은 크리스토퍼 플랑탱의 다국어 성경입니다. 플랑탱은요, 유럽에서 가장 유명한 인쇄 출판업자 중에 한 명입니다. 플랑탱의 인쇄 출판사 로고는 황금 나침반이었다고 해요. 이 황금 나침반 로고를 갖고 있는 플랑탱의 인쇄 출판사는 세계 곳곳에 고객의 수요에 부응하는 대규모 업체가 되었습니다. 당시에 유럽에서요, 출판업은 위험한 사업이었습니다. 벤처기업처럼 굉장히 핫한 사업이었다는 이야기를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핫한 사업인 반면 한편으로는 굉장히 위험한 사업이었던 겁니다. 당시 권력자의 눈밖에 난 출판업자는 감옥에 갇히거나 처형당하기도 했고요. 또 인쇄물 중에서는 종교개혁 운동과 맞물린 것도 많이 있으니까요. 자칫 잘못 책을 냈다가는 힘이 있는 사람의 눈밖에 나기가 쉬웠던 거죠. 블랙리스트 같은 것이 있었던 겁니다. 출판업이 위험한 사업이라는 것은 저렇게 중세까지 안 가도 불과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이지 않았겠습니까? E.H. 카의 역사란 무엇인가 같은 책들을 빨간 책이라고 막 금서로 지정하고 그랬던 것이 불과 얼마 전의 일이니까요. 정치적으로 제 목소리를 내는 작가들, 예술가들 이런 분들 밥줄 끊기도록 지원을 안 해주고 꽁꽁 졸라매던 것이 바로 어제까지의 일이죠. 아무튼 이 인쇄업자 플랑탱은요, 체제 순응과 불법 출판 사이에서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잘했습니다. 어떤 시기였냐면요, 플랑탱이 신교에 동조하면서 새로운 번역 성경이라든가 팜플렛 같은 거를 인쇄했지만 이를 겉으로 드러내지는 않았는데 1551년 당시의 스페인 총독이 플랑탱의 출판사가 보유한 이단 서적이 있는지 조사하라는 명령을 내린 거예요.
플랑탱은요, 창고에 보관하고 있던 재고 서적들을 모두 팔아치웠다가 사태가 잠잠해진 뒤에 다시 사들이는 방식으로 위기를 겨우겨우 넘겼습니다. 수완이 굉장히 좋은 사업가였나 봐요. 계속 사업의 규모를 키워가다가 플랑탱은요, 강력한 힘을 가진 후원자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아무래도 힘 있는 사람 뒤에 줄을 서야 사업을 안정적으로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때 플랑탱의 머릿속에 떠오른 사람은 당대 최고의 권력자 스페인의 왕 펠리페 2세였습니다. 이 펠리페 2세를 위해서 플랑탱이 기획한 대형 프로젝트가 다국어 성경입니다. 라틴어, 그리스어, 히브리어, 시리아어, 그리고 아람어로 쓰여진 다국어 성경을 계획했던 거예요. 이 다국어 성경을 만들기가 얼마나 힘든 일이었을지 잠깐 상상해 보세요. 성경책이니까 내용 자체도 정확하고 오류와 오타가 없어야 하고 이게 한 가지 언어가 아니라 여러 개의 언어에 걸쳐서 그래야 됐죠. 또 형식면에 있어서도 오타가 나거나 줄이 밀리거나 하면은 안 되는 거였습니다. 이렇게 거대한 프로젝트를 진행하려면 우선 종교 재판의 검열을 거쳐야 했고요. 그 다음에 왕의 승인이 이어졌습니다. 다국어 성경 제작은 막대한 투자가 소요되었고 이 제작 기간 동안에 플랑탱은요, 자신의 출판사 자산 모두를 스페인 왕 펠리페 2세에게 담보로 잡힌 후에 투자금을 받았어요. 플랑탱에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라틴어, 그리스어, 히브리어, 시리아어, 아람어 등의 모든 금속 활자가 필요했고 활자들을 새로 만들어서 성경을 찍어낼 수 있었습니다. 이 다국어 성경을 인쇄하는데 인쇄기가 13대 그리고 55명의 숙련공이 투입되었는데 교정을 보는데도 전문 언어학자들이 대거 동원되었을 정도니까 이 프로젝트가 얼마나 거대한 것이었는지 상상하실 수 있으시겠지요. 플랑탱의 다국어 성경은 총 8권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제작하는데 4년이 걸렸는데 고생 고생 끝에 완간을 하고 나서 결국 스페인 왕의 총애를 받게 되었어요. 플랑탱은 펠리페 2세의 궁정 인쇄공 칭호와 함께 높은 수익이 보장되는 전례서 독점 인쇄권을 선물로 얻었습니다. 플랑탱의 다국어 성경을 인터넷에서 보시면은 찾아볼 수 있는데 굉장히 깔끔해요. 이 책이 400년 전에 찍힌 책이라고는 상상이 가지 않습니다.
이 다국어 성경책을 잡고요. 가운데 아무데나 펼쳐서 보면은요. 그리스어와 라틴어, 히브리어와 라틴어, 아람어 이런 것들이 요즘으로 치면 저희 영한대역 책 있죠? 한쪽에는 영어 나오고 그 옆에 바로 한글 해석이 나오고요. 아니면 아예 고등학교 영어 자습서를 생각해 보시면 되겠네요. 왼쪽에 영어 본문 나오고 오른쪽에 한글 해석 나오고 그런 식으로 쓰여져 있었습니다. 아무튼 플랑탱은 이렇게 다국어 성경책을 만들어서 인쇄의 역사, 성경의 역사, 그리고 책의 역사에 한 획을 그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가벼운 이야기 하나 보고 이번 시간 마칠까요? 당시에 인쇄된 책이 어떤 모습이었는지 짤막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어가 볼게요. 초기에 인쇄된 서적은요, 그 도입부의 내용이 굉장히 많았대요. 한번 볼까요? 먼저 첫 페이지에 판화로 찍어낸 권두 삽화가 있었습니다. 삽화는 마치 중세시대 종교화처럼 굉장히 복잡했어요. 이 삽화가 먼저 등장하고 그 페이지를 넘기면 그 다음 장에 작가의 초상화가 등장합니다. 옛날에는 우리도 책에 그 책 날개 부분에 작가의 얼굴 사진이 들어있곤 했는데 요즘은 또 유치해서 그런지 그런 거 많이 없어졌잖아요. 초창기 인쇄된 책에는 아예 한 페이지 전체가 작가의 초상화였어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루터나 에라스무스의 모습도 이런 초상화 이미지가 지금까지 남아있는 겁니다. 또 책 제목이 있는 페이지가 있는데 이 책 제목은 차라리 책 내용을 광고하는 것이라 불러도 손색이 없을 만큼 굉장히 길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갈릴레이가 쓴 저 유명한 두 우주 체계에 관한 대화 있죠. 지동설을 주장하고 그래도 지구는 돈다라고 얘기한 그 책이요. 그 책의 원 제목은 이렇습니다. 그대로 읽어볼게요. 우주의 체계, 그에 관한 네 개의 대화. 프톨레미와 코페르니쿠스가 주창한 두 개의 커다란 체계에 대한 대대적인 담론. 피렌체 출신 갈릴레오 갈릴레이 린시우스가 공명정대하고 상세하게 제기하는 철학적 및 물리학적인, 그리고 이 두 가지를 서로 비교하는 추론. 피사대학의 뛰어난 수학교수이자 투스카니 공의 수석 수학자, 이태리어 원문을 토마스 살러베리가 번역했음. 이게 제목입니다.
광고나 다름없죠. 스티브 잡스가 봤다면 진절 넌더리 했을 만한 제목이에요. 이렇게 길고 긴 제목에 이어서요, 그것도 부족했는지 라틴어나 성경의 인용구, 예를 들어 세네카 같은 사람의 격언을 덧붙여서 제목을 완성했습니다. 이 모든 내용이 등장한 이후에야 독자는 드디어 목차가 나오는 페이지로 넘어갈 수 있었어요. 이렇게 초기에 인쇄된 서적은요, 필사본과 마찬가지로 당시에 페이지 번호가 기록되지 않았고요. 책을 산 다음에 독자가 스스로 페이지 번호를 기록해야 했습니다. 또 제본되지 않은 채로 팔았다라는 말씀도 지난 시간에 드렸어요. 제본하는데 돈이 많이 들었기 때문에 책 판매업자들이 그냥 낱장으로 된 종이 뭉치를 팔았던 겁니다. 독자들은 책을 사서 그거를 제본도 하고 페이지 숫자도 일일이 직접 기입해야 했으니 귀찮은 일이었을 것 같아요. 또 한 가지 당시의 책이 지금하고 다른 거는요. 16세기 이전까지는 문단을 구분하지 않았기 때문에 왜 우리가 고대와 중세 이야기할 때 연속 원고 방식 말씀드렸죠. 단어 사이에도 띄어쓰기가 없고 문장 사이에도 끊어짐이 없는 그 연속 원고 방식이요. 이제 인쇄 시대로 넘어오면서 단어 사이에 띄어쓰기는 생깁니다. 그리고 구두점이나 쉼표 같은 것도 생기죠. 하지만 아직 여전히 문단 구분은 없었나 봅니다. 또 당시에 읽기가 익숙하지 않았던 독자들은요, 여백이 충분한 책을 원했는데 왜 글자가 크고 행간이 널찍널찍해야지 우리가 가독성이 있잖아요. 하지만 당시 책은 별로 그런 독자들의 요구를 충실히 반영하진 않았답니다. 왜냐면은요, 글자가 크고 행간이 넓고 여백이 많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어요? 종이가 많이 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시의 책값에 있어서 무엇보다 많은 비중을 차지했던 것은 바로 종이값이라고 말씀드렸지요. 네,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오늘은 책의 역사 중에서 루터 성경 그리고 플랑탱의 다국어 성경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아마 재미있는 돈키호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 질문사항 있으신 분들은 제 네이버 블로그 허생의 즐거운 편지, 페이스북 페이지 허생의 즐거운 편지, 다음 카카오 브런치 한재우의 브런치, 인스타그램에서 해시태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를 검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매일매일 공부하시는 분들, 여러분 주변에 매일매일 공부하시는 그분들을 위해서요, 하루 한 페이지씩 읽고 공부할 의욕을 북돋는 책, 보기만 해도 공부하고 싶어지는 365 공부비타민을 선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열심히 공부하십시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